네가 이기잖아?
네.
너 요즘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야?
저는 뭐 딱히 없는데 페라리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, 여러분들. 안녕. 제가 그 도전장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끌려갔어요, 잔디로.
김우정, 보고 있니?
하!
이제는 내가 너를 짓밟아 줄 차례입니다.
하!
잔디로 따라 나와. 잔디로 따라와.
아, 만만한 게 나야. 협곡에서 내가 좀 무시했기로써니 롤 할 때 같은 편이었잖아요. 같은 팀이었잖아. 나 지금 갈까? 갈까? 이러길래 아, 씨에스 빨리 드시라고요.
난 무시한 것도 웃기긴 하지.
이렇게 조금 언성을 한 번 높인 적 있는데 컵 좀 적기로써니 이렇게 잔디로까지 <laughs> 부르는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급하게 들어왔거든요. 일단 약간 오늘은 맛보기 느낌으로, 왜냐면 저 오늘 진짜 처음이에요. 피파 깔지도 않았어. 일단은 한번 표정 볼게요. 하하님 표정 한번 볼게. 이 봐. 잘 몰라. 이 봐. 표정 봐. 하하님 잡는 것도 이거 이렇게 하고 이기지. 바로 이길 수 있다고 내가 봤을 때. 어? 원래 체에 있는데 오늘 일단 기선제압으로 요거 해야겠다. 네. 하하님한테 온 도전장 잘 받았고요. 기다리시면 한번 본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협곡이나 피파나 잔디 위거든요. 하하님 잔디에서 딱 기다리세요. 딱 기다려. 근데 여러분들 좀 가르쳐주셔야 돼요. 제발! 제발 가르쳐주세요, 여러분들. 어, 아. <laughs> 아, 어떡해! 나 축구할 줄 몰라! 어, 큰일 났다! 야, 큰일 났다! 내가 축구하는 거야? 이! 전력 질주 이! 어, 죄송해요! 아, 저, 큰일 났다! 슛! 라, 마지막 경기를 해보세요. 야, 경기를 바로 들어가야 돼? 어떡해! 이 많은 사람들이 왔어. 어머, 옷 똑같다, 우리. 이 시즌 된 거 같은데, 옷이? 어떡해, 너무 떨려. 어떡해! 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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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여보세요? 하하님.
아, 우정아.
잘 봤습니다. 도전장.
지금 뭐 알잖아. 나 뭐 게임 내가 뭐 할 줄 알겠냐고. 자책이나 하지 뭐.
아, 저도 뭐 하나도 몰라요. 축구가 뭔지 잘 몰라가지고.
아이, 내가 뭐 롤부터 뭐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겠냐.
그건 조금 그렇긴 한데.
그건 그렇긴 하지, 그지? 나랑 데스매치부터 할 때 너 나 개무시했었잖아.
아. <laughs>
너 그리고 너 짬타랑 뭐 달걀이랑 잔디랑 이런 애들 너 초단이랑 애, 애, 나, 너 내 뒷담화 깠지?
아니, 깐 게 아니고 조금 아쉽다.
개, 개, 개 못한다고 했어, 안 했어?
아니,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.
잘 됐으면 그래, 알겠어.
<laughs>
그래 내가 잘 됐고, 어,
네.
굿!
한판 붙자고.
네, 붙, 붙읍시다.
네가 이기잖아?
네.
너 요즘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야?
저는 뭐 딱히 없는데 페라리.
알았어. 페라리 무슨 색?
어, 빨간색이요.
너 파랑색도 어울릴 것 같은데 두 대 하자, 두 대.
어, 진짜요?
와. 노란색도 좋다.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 어때?
지금 저 개무시하신 것 같은데?
내가 이기잖아? 그러면 너 이거 아이디 바꿔.
아니, 철정이 방금 정했는데.
알았지? 아, 그러니까 이런 이쁜 이름을 쓰는 게 나 너무 싫다.
<laughs> 아, 네.
알겠지?
네. 와, 뭐야. 박지성 선수 있어. 손흥민 있어, 손흥민.
티오는 원래 이게 실력이야.
와, 어, 어,
빠른 템포로.
안 돼, 안 돼.
간단하게.
골키퍼. 안 돼.
크로스!
아!
어, 야.
야!
뭐야! 골키퍼 뭐해! 갑니다. 호! 어, <laughs> 뛰어!
야!
야!
안 돼!
마무리!
와!
야!
아, 왜 이렇게 잘해? 안 돼!
야!
와.
왜?
너, 너 패스를 잘한다, 네가.
뭔 소리예요? 삼 대 영인데 때리는 키는 없어요?
진짜로. 한 골 넣으면 네가 이기는 걸로 할까, 얘가?
<laughs>
한 골 넣으면? 어?
한번 넣으면.
한 골 넣으면 오케이.
한 골 넣으면 네가 이기는 걸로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안 돼!
야!
아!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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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나중에 한번 써먹어.
요거, 요거 진짜 잘한다.
요거, 이거 한번 써먹어, 요거.
써니.
심판한테 돈 먹인 것 같은데.
오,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심판한테 돈 먹였는데. 아, 아!
아니, 어떻게 할까?
몰라.
일단 아이디를 뭘로 바꾸냐면 하하꼬봉 우정잉.
와!
하하꼬봉 우정잉.
아! 닉네임 어떻게 바꾸나요?
그 현질을 하셔야 되는데 만 원.
아,
캐시 충전해서 만 원 결, 그 만 원 결제하시면 돼요.
아, 짱나.
이게 어 되네. 어 된다.
오, 됐다, 됐다.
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,
아, 예, 예.
그러게요.
되네.
너무 억울해하지 마.
억울한데요.
아니면은 그 팀 좋은 걸 빌려드릴까요?
아, 네.
제거 아니고 없는데.
팀이 너무 좋아, 하하님이 지금. 그래서 그래.
오케이.
오케이, 일단 들어왔습니다. 와, 와, 구단가치 영이 몇 개야? 십팔 조? 와, 오케이.
그 뭐야, 페라리로 가는 거야?
그럼요.
내가 이기면 어, 배우랑 우결하재.
네? 뭐라고요?
너 일 인 우결할래?
아, 혹시 그 만약에 지면 방배우 씨랑 우결 가능하세요?
네. 아, 네. 가능하면 저 우결 전문 배우입니다. 네.
오. 저 봐봐.
엄청 빨간데, 진짜?
연결만 해드릴게요.
<laughs> 꼭 골 넣어야겠다.
오, 씨.
그렇지. S 주면서 오케이. 앞으로 달려.
오, 와, 잠깐 뭐야?
앞으로 달려.
오!
슛 때려. 슛 때려. 슛 때려.
칠!
오, 페라리!
칠!
와! 와! 어, 어,
무조건 앞으로 W. 대걸레 뛰잖아.
어!
그렇지.
아!
다섯 D 오십.
아! 디! 디!
야. 페라리.
안 돼!
와, 없다, 없다. 지금 먹힐 리 없어.
급해, 했어요. 안 돼.
아, 오케이. 야, 저, 와, 깜짝이야. 와, 진짜 쫄았네.
어이.
와.
그 방배우랑 우결은
아, 해야죠, 해야죠, 해야죠.
연락드릴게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뭐 내가 막 놀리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너무 차이 나다 보니까 이제 놀릴 수가 없네.
아유, 아, 그게 놀리는 거예요.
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렇지 않아, 그렇지 않아. 그리고 네가 막 화낼 정도로 네가 어떤 그런 명분이 없어.
아! 아!
너는 뭐라 그래야 돼? 그러니까 너는 바보야.
아!
넌 지금 똥이야, 지금 그냥.
저도, 저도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데 사람들 앞에서 똥이라고 그러면 어떡해요.
<laughs> 아, 방구, 방구, 방구야.
나이 삼십인데. 뭘 방구예요.
방구 똥 그냥 그래. 그냥 그 정도. 아, 그냥 그런 거야. 뭔지 알겠지?
몰라요. 아, 너무 열받네. 대치동 일타 강사님한테 받으면서 현질 얼마 하셨어요, 아니?
나 천만 원.
왜 봐! 천만 원 해놓고!
피파 여기 온라인에서 이게 실력이야.
우정아, 나 지금 너무 신나.
<laughs> 맞죠, 그 맞.
너처럼 얘기하는 건 지금 똥멘트야, 똥멘트. 아주 여기서는 무식한 멘트인 거야, 여기서는.
가만 안 있어. 저 돌아옵니다, 강해져서.
너 마지막 기회 줄까?
마지막 기회요?
내가 혼자 하고 너랑 뿌꾸랑 한 팀을 하는데 대신 뿌꾸는 패스만 해야 돼.
패스만 하기.
이게 마지막 기회야.
좋아요, 좋아. 오케이!
오케이.
우정잉님 제가 슛 누르면 D 누르면 돼요.
네.
D.
네, D.
자, 올라갈 테니까 그 D 누르면 돼요.
네.
D. 아, 밑으로 밑으로.
D?
아니 아니.
D?
자, D 준비, D 준비.
D 준비?
지금
D D D
D!
됐다!
D.
아!
D. 우정잉 저골.
여기 화면 나갔어요. 화면 나.
여기까지 하는 거야.
잠깐 뭐야, 나도 나가졌어.
아, 왜, 왜요?
자, 이러면 이제 이제 이게
이런
왜 나가졌어요, 왜?
시작.
야, 하나님이 껐다. 안 돼!
아니,
<laughs> 이게 뭐야!
방금 제지?
아!
아, 안정적이었다.
안 돼!
어.
뭐야 이게?
D D
어!
아!
자연 자연방으로
네!
어?
에!
아니.
어때? D 어때?
에!
야, 지금 끄면 봐줄게. 지금 끄면 무승부로 해줄게.
어, 뭐야, 어, 뭐야.
승부차기 승부차기.
헐.
어디로 찰 거냐?
저요? 왼쪽이요.
우와, 오, 뭐야? 빨간불 찬 거예요?
어, 야, 가운데 차는데 이게.
아! 잘 탔다, 잘 탔다, 잘 탔다, 맞아, 잘 탔다.
아, 깝이다.
근데 확실히 그 처음 하셨는데 팀 좋죠?
아, 너무 좋은데요, 팀이?
이게 피파의 현질이에요. 아마 다시 본캐로 들어가시면 게임 하시면 아마 체감이 좀 안 좋을 겁니다.
<laughs> 뭐 한 팀인가 이거?
하면
피파 영업팀 아니에요?
아 영업팀이 아니라 이게 진짜 그
이렇게. 아, 한 수 배웠습니다, 하하님. 진짜
이리 가라.
어 가라 어.
아이,
진이 다 빠지셨나?
내 다음에 연락하게. 고생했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어유 형님 진짜 진짜 질 뻔했어요.
형님, 형님 질 뻔했어요.
아, 아쉽다. 다음에 여러분들 리벤지 한번 할게요. 안 되겠다. 아, 근데 재밌다. 아까 그 손맛이 너무 좋았다.
하하님 지금 수치심 max일 듯.
아니, 하하님 지금 이겨도 이긴 게 아니야. 내가 봤을 때. 표정 한번 하하님 보러 가야겠다.
약간 모기 물린 거 마냥.
지금 봐봐, 하하님 진이 다 빠지셨다고. 이분 중에 누가 저의 상대입니까?
연락드려야지.
아, 두 번째 분. <laughs> 옛날 사람들 결혼하듯이 <laughs> 결혼식 날 돼서 얼굴 알 랜덤 매칭이야. 오늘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고 한 것 치고는 어, 졌지만 진 게 아니다. 손해본 게 없었다, 사실은.
너 피파 개못하잖아.
<laughs> 아직은 꿈나무죠, 꿈나무. 좀 사람 살짝 열이 받는데? 얘기라도 좀 나눠볼까? 어, 잘 지냈어? 어, 인친아. 나 게임하고 있었어.
똥방구 소리나 듣고 올 거면 돌아오지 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해가 있었는데 아는 삼촌이 불러가지고 삼촌이랑 놀아드리고 왔어. <laughs> 삼촌이랑 놀아드리고 왔지. 음.
너 냄새나.
아, 무슨 소리야. 갈 거야. 다 봤어? 딴 거 안 볼 거야? 이거 안 볼 거야? 갈 거야? 진짜 갈 거야? 다 봤어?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, 안 볼 거야? 아.